주연이가 생각보다가 아니야. 그냥 너무 과하게 허당이었고. 그게 저희가 주연이한테 항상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행동을 해? <laughs> 약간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해요.
안 다쳤어? 괜찮아?
네, 여러분 이쯤에서 이젠 다리는 끝내고
생강에 와사비, 간장까지 듬뿍. 이것이 바로 케빈 스타일.
생강에 와사비까지 듬뿍.
환상적이야.
갑자기 정면 보는 거 아니야?
Please don't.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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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희 먼저 갈게요, 선생님들.
천천히 오세요.
네, 조심히 가요. 자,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안 맞아.
하나, 둘, 셋. 아니, 어디 갔어? 가끔 딴 데 가더라.
일단 인터뷰 보시고 자, 시즌 2가 아닌 라운드 2 이어가겠습니다. 자, 인터뷰 보고 오시죠. 기분 나빠.
네, 여기는 인터뷰 현장입니다. 네, 지금 MC 상상군 만나보겠습니다. 네, 상상군 지금 참가자들 사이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 그중 가장 라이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더비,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 예쁘다.
근데 뭔가 다 무대에서 각자의 그런 알바하는 걸 표현한 것 같아서 뭔가 또 보면은 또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형, 그치 형
호루라기
호루라기도 없어가지고.
근데 몰라.
근데 이렇게 하긴 했어.
그래?
그럼 됐지, 그럼 됐지.
그냥 서 있으면 됐어.
저도 그 카페 할 게 딱히 생각이 안 나서.
네.
그래서 방금
예쁘다 했잖아.
아, 괜찮아. 방금 했으니까.
심했으니까.
한 번 더 해줘. 안 뺀다니까.
예쁘다.
자, 그만.
그만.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잠깐만.
머리가 좋아. 커피가 좋아서 유학을 갔다는 게.
여기까지 했습니다.
어느 날은 샤워기를 부셨어요, 누가.
근데 그 다음에 누가 샤워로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야, 카톡방 사진 올리고 야, 이거 부셨어. 이거 누구야?
아무도 안 야, 이거 진짜, 야.
아무도 아니래.
12명이라서 찾기가 어려워요.
안방 화장실이 부러졌었어요.
맞아.
안방 화장실 아니야. 거실이야.
안방은 나다. 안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자, 내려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이 부러졌었어요.
맞아.
자, 내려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멕시코 아니야.
여러분들 다 양심적이네.
약간 거리를.
지금 유출을 하고 있습니다. 유출하고 있고요. 붐청이는 지금 주연 왜 그래요? 양파.
아, 네, 진짜인지 보려고.
아, 진짜 보려고.
너무 진짜가 지금.
갑자기 양파를 잡아가지고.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시작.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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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자기가 눌렀어. 자기가 눌렀어. 자기가 누른 거 인정해.
자, 1대0.
자기가 이런.
번째 게임 시작.
1대1. 1대1.
아니. 아.
주연아. 주연이 약간 근데 그노 멋있었잖아 이런 데 나오는 애 같다. 예민미가 좀 있네. <laughs> 예민미가 있어, 예민미가.
나 되게, 아니 그러니까 찝찝한 거 되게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낯설어 나한테 이 감촉이. 저는 오늘 여러분한테 감동했습니다.
왜요?
아, 멤버들!
갑자기 화난 주연 씨.
끝까지 해.
저는 오늘 정말 멤버들한테 실망했습니다.
아까 감동받았다.
조교야? 너 뭐 컨셉 조교야?
놀 땐 놀고!
조교야, 조교?
수련의 조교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는 되게 친근한 friendly한 그런 스타일로 항상 멤버들을 대하고 있어요.
사장님, 여기 맛집이에요?
내가 실한 걸로 다 준비했으니까 <laughs> 맛있게들 드시오.
<laughs> 네, 사장님.
자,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장갑을 끼세요. 자.
네.
왜 나 늘 먹던 건.
아, 큰일 났다. 아, 그래?
어.
주연 잘 먹네.
주연이.
말 먹어.
한번 사줄까? 한번 사줄까?
약간 늘 먹던 맛이야.
자주 먹나 봐.
응.
어?
카톡 왔다. 가방 안쪽 주머니? 아하. 아하.
아, 우리 이거 그린 거잖아.
자화상.
야, 근데 이게 진짜 제일 귀엽다. 자기 거 보여주겠지 또.
니 거지?
<laughs> 제 거예요.
그러면은 이불 정리하고 싶은 사람 손.
나.
뭐 정리할 게 있어?
이불 정리, 이불 정리.
하고 설거지.
설거지 내가 할게.
왜?
그냥 뉴하고 큐하고 케빈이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줬으니까.
멋있다. 그러면 그렇게 할게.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 돼, 주연아.
주연이 혼자서 하고.
우리가 안 해도 되는 건데 너가 지금 한다고 하는 거야.
내가 자체에서 할게.
왜 카메라 보고 얘기해, 멤버들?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
그래, 설거지는 두 명이면 딱 충분할 것 같아.
네, 설거지 한 명만 더.
아, 설거지 나 혼자. 설거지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아니야, 설거지 안 해, 많아.
아직 안 봤구나.
아, 다시 해, 제대로 해야지, 이거.
지금 여기 있는 것만 보다 봐, 주연이.
들어가서 봐봐, 주연.
공정하게 해야지.
한번 봐봐.
얼음!
아, 미안. 주연이 얼음 했어요.
얼음, 얼음, 얼음.
얼음이야, 얼음. 주연이 얼음이어서 안 돼.
땡! 땡!
아, 너가 혼자 땡 할 수 있어?
뭐야? 그러면 잡아. 아니야, 아니야. 땡 할 수 있어.
아니야, 혼자 땡 못해.
혼자 얼음 땡 어떻게 해?
야, 혼자 땡 못해, 주연. 주연아, 묻었다.
야, 주연이 묻었다.
어, 주연이 묻었다.
안 묻었어, 안 묻었어.
빨간색 묻었다.
아, 아니야, 이거. 아니, 이 정도는 아니지. 한 방울인데. 한 방울인데. 얼음!
묻었다.
얼음, 얼음.
묻었어. 아니야, 묻었어.
얼음 했어.
묻고 나서 했어.
얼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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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나만 줬잖아.
형 죽었잖아! 주연이 형 죽었네.
주연아, 죽었어, 너.
오, 좀비야?
야, 너 아웃인데 뭐해?
너 다 아웃이야, 지금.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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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쟤 미쳤나봐.
야, 주연이 아웃.
전력 할게.
니 죽었잖아. 너 죽었다며.
갈게. 제작진분들 좀 치세요.
야, 진심으로 하시겠는데?
에이, 얼마 차시겠어, 차신다고.
야, 원래 경험 많으신 분들이 잘해.
유연해가지고 그냥. 뭐 하는데? <laughs> 봐봐, 제 고명 이렇게.
나 할 줄 몰라.
약간 이거 물로 이렇게 매듭을 해줘. 약간 이게 클레이처럼 녹아.
이거 피디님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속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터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먼저 보여준 거야.
내가 이
짠! 단체 미션이요.
아, 이게 눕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아, 이거 재밌다.
자,
뭐야, 우리가 눕는.
그래,
잠시만.